벽계원의 한 장면. 벽계원 최고의 포인트 가드 황종호와 벽계원 그냥 선수 조진영의 대결.
오케이, 지미, let's go. Let's go. 그럼 찍히는 거야.
형. 진짜 말 듣네?
에이야.
옷이 큰 거야.
오! 야, 이거 이따 먹자 우리. 짜자잔.
오늘까지인데?
오늘까지야 이거.
오늘까지인가?
어, 오늘까지야.
뭐가?
이거 안 먹어봤거든 나. 먹어봤어?
아니, 안 먹어.
아, 네이처는 필요 없는데?
어? 아니 그거 가져왔어.
그냥 가져왔어?
버리다.
오! 야, 너
많이 먹었다니까. 일생
야, 너 이거 그럼 너 이 몸이 나 때문에. <laughs> 결혼하더니 sweet해졌네.
다 원래 이런 거 말해.
<laughs>
맛있겠다.
와. 아이고, 이게 누구야? 아이고, 우리 정민이랑 우리 형주. 야, 야, 이 친구 또 인기 많은 옷 입고 왔네?
오랜만이야. 안녕하십니까, 큰형님. 안녕하십니까.
야, 형주야. 덩치는 얘가 큰 형님이지만 나이는 내가 제일 많아.
안 그래도 그 얘기 많이 했어요, 오는 길에.
아, 그래? <laughs> 잘해줘도 이게 의미가 없네.
내가 인스타그램에 종호 형이 진영 형이랑 같이 논 걸 올린 거야.
조용히 좀 해봐. 너무 시끄러워.
근데
자취하는 거.
같이 논 걸 올린.
자취하는.
형님들 모시요.
그래도 형주가 웃는 얼굴이라 좋네. 막 힘이 없을까봐 걱정했는데.
할아버지 몇 시에 일어나세요? <laughs> 왜 이렇게 일정이.
일어나서 깨 털고 하려면은 <laughs> 일찍 일어나야지. 사진, 형주 사진 한번 찍자. 야, 근데 형주가 이제 봐봐. 형주가 어렸을 때랑 달라. 다 컸어. 저렇게 자기가 어리다고 먼저 솔선수범하고.
원래 가만히 있거든. 원래 가만히 있어서 내가 다 있었거든.
야, 그래도 그 짧은 시간에 카페 잘 찾았다, 맞지?
아니,
<laughs>
잠시만.
발차기!
아, 잠시만.
아이, 아이,
드디어 발차기야.
아니, 이거 하려 기다렸어?
아이.
이거 하려 기다렸어?
이거 기다렸는데.
아, 이거 기다렸어?
너무 좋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너무 좋다. 감사합니다.
야, 그 사장님이 너무 우리 챙겨주셨어. 아까 너무 웃겼던 게 뭔지 알아? 아까 차에 딱 둘이 타 있었잖아. 진영이 딱 보더니 둘 다 뭐라 했는지 알아? 어씨, 저 형 왜 저렇게 됐니? <laughs> 이거 다 오랜만에 보잖아.
아닙니다.
오늘까지 기한이야?
오늘까지.
그럼.
아, 괜찮아요. 편하게 하면 되지 뭐.
딱 없다고, 너 없다고 생각하고 우리끼리 얘기하고 있어도 되지.
아, 그럼요.
야, 근데 형주는 좀 그래. <laughs>
<laughs> 제가 이거 산 이유는 저는 작곡하려고.
녹화하고 싶어가지고.
아, 맞다. 원래 형주 관심이 있었댔지.
노래 좀 들려줘봐.
혹시 작업물 오늘 들려줄 수 있어?
아니, 하나 있는데.
오!
네, 그렇지, 정확히.
오.
아, 들어봐 한번.
아, 제가 하나 있는데, 아니 이게 너무 옛날에 만든 거여가지고.
야. 야, 진영아, 틀어봐가 뭐야?
비트만 있는 거 아니면 뭐 너가.
비트만 있는.
아, 이거 넘어뜨리는 거?
야, 손 빼. 오늘 넘어져도 다쳐서 손을 짚어야지. 응. 뭐야?
안돼 안돼 이 형 롤이야.
오! 좋아, 좋아, 야, 좋아, 좋아, 좋아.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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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그냥, 야, 잠깐만. 너밖에 없다.
안 되지 않을까? 빡센데.
아니야, 체급으로 눌러야 돼, 이런 건.
안 끝날 것 같은데.
아니야, 할 수 있어. 어, 아, 와, 야, 진영이 지금 못 이긴다. 야, 힘이 다른데? 어. 시작.
다윗이 그냥 골리앗 짱돌 같다 그냥. 아, 뭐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저거 맛 없어.
잠깐만.
야, 뭐야?
정해놔야 돼. 한 명 말리는 사람 있어야 돼.
종호 지금 살라 그러잖아.
아, 이거는, 야, 이건 맛만 보자. 안 먹어봤지, 이거.
안 먹어봤어.
아니 나 못생기게 나오는 거 아니야?
아이, 야.
이럴 줄 알았으면 분칠 좀 하고 왔는데.
야, 형수야.
오늘 샵 갔다 왔어야 되는데.
로우한 게 좋은 거야.
아, 로한 게
그럼. 어디, 어떤 거? 맛있는 거면 사.
야, 아니 무슨 조청류가 종합류가
야, 야, 야.
이거 쪽쪽 빨아먹어야 맛있는 거 알지?
야, 안 돼, 야. 야.
진짜 이거 개맛있.
아, 이게 뭐가 맛있냐고.
약과도 있어.
안 돼.
야, 연기 톤 한다. <laughs> 이거 켜져 있다고.
어어.
고기 이렇게 좀 비빔면 사가지고 고기 이렇게 싸먹는 거 드실래요?
나쁘진 않네. 비빔면 나쁘지 않다.
비빔면 어때요? 어?
자, 내가 심판이니까 내가 투표할게. 눈 감으세요.
아유, 또 각질.
자, 눈 감으세요.
자, 눈 감으세요. 다 투표하게 눈 감으세요.
눈 감으세요. 내가 거야, <laughs>
감아봐. 아, 눈 감아봐. 아, 다 안 감잖아.
아유, 어두운 거.
아니, 뭐 폐쇄공포증 있어?
아, 눈 감아봐.
무서워서.
눈 감아봐.
<laughs> 지미 눈 감아. 지미 눈 감아. <laughs>
자, 마피아니 이제 고개 들어서.
잠깐만. 야, 이거 한 번 받은 거야? 경민아, 괜찮아?
야, 진짜 틀. 와, 진짜 틀 스낵.
이거 한 번 받았어?
이 새끼한테 육아 고르네 육아. <laughs> 나한테 육아.
맛있긴 해. 이건 맛있긴 해.
아, 꼬북칩은 괜찮아.
뭐야?
이건 맛있긴 해.
이건 네.
아, 이거 갖다 놔.
아니, 이건
아, 이거 안 돼.
아, 이건 너무, 아니야, 가성비가 안 나와.
애가 좀 더
어디? 어디?
아 얘들 맛이
얘가 근본.
새우깡 맛있어. 새우깡 맛있어.
아예 다른데 어떡하냐.
아예 다른데.
아, 얘? 얘 좀 아쉬운데?
아예 다른데.
얘는 좀 아쉽다.
어, 얘는 맛있어.
틀 과자.
어떻게 할 거야?
<laughs> 술 넣었어? 야, 술을 왜 이렇게 많아?
12명이라며?
근데 아니 비빔면 진짜 무조건
나는 신.
신?
먹어야지.
신은 아니다.
무파마? 야, 무파마 좋아하는 사람들 있어?
와.
야, 무파마 나 처음 먹어봐, 밖에서.
진짜 맛있어. 진짜
무파마 먹기 싫은데? 세력을 좀 합세해야 되는 거 아니야?
무맛, 무랑 파맛이라서 진매.
진매 가자.
진매. 오케이, 진매.
야, 너 뭐야? 나 상관없어.
너 정해.
빨리 정해, 빨리 정해.
3이야, 3, 2.
만약에 무파마 하는 순간 게임 가위바위보 해야 돼.
무파마 고르면 가위바위보 해야지.
근데 라면 진매가 낫지.
오케이, <laughs> 진매.
나 근데 진짜 상관없어.
아, 진짜 그러지 마. 아, 나부터 채우고 너 채워줄게.
정해 우리 아 모든 게 오른쪽이야 깜짝이야.
아, 뭐야, 이거. 아, 이거 다른 버전이잖아.
피카츄.
아, 러블리 버전이야. 이거 망했다, 우리. 그래도 괜찮아, 귀여우니까 갖고 있자.
너 누구야?
응, 가자. 일단 수도 찍을게. 수도. 바로 앞에 바다라며.
진짜 처음이지.
Thank you, 지미. 한 번만 찍어줘, 우리 가는 거. 23분을 담아보자.
Let's go! 소리 조금 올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당연하지.
빠라바밤빰 빠라바라바밤.
무조건 대댄지로 짜야 되는겨.
아, 그럼. 아니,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조금 나눠야 돼.
그럼 벤치에 그럼. 오케이, 오비. 오케이, 야.
이런 거 어때? 우리 뭐
Nice shot. 야, 오비 누구야? Come on.
아니 우리 뭐 사기,
오비, 지미, 지미.
Let's go, let's go.
조사장.
절도, 횡령 이런 거 어때?
오케이, 그다음 YB, YB number one, YB.
화이팅 화이팅.
전보떼.
이긴다 이긴다. Let's go, let's go.
Yo, come on, come on. 오케이, let's go.
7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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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지금 체력 있을 때 해야 돼. 진영이 너무 제대로 안 돼. 원준이 형 nice!
갖고 있어.
원준이 형!
갖고 있어.
Bang bang! 뒤 있어 뒤 있어. 막아 막아.
오케이. 오케이, 내가 던져 그냥 바로. 아, 던지라고? 이렇게 되는데? 찍고 있어, 방금 찍었어? Nice.
벽계원의 한 장면. 벽계원 최고의 포인트 가드 황종호와 벽계원 그냥 선수 조진영의 대결. 야, post up 하면 진영이 그냥 wow! 2 for show.
오케이, 가자, 가자. 족구 가자.
가자.
야, 방금 했던 것처럼 하면 돼, 우리는.
아, 뭐 연락한 거 없어? 뭐? 연락한 거.
아, 너무. 이야, 멋있다. 야.
내가 미안해.
빨리 빨리 뭐.